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한자는 부수를 알면 참 쉽습니다. 오늘은 마음심 부수의 한자를 좀 보겠는데요. 마음심이 들어가면 다 마음과 관련된 한자겠죠? 그래서 그냥 외우는 것보다 이 마음의 종류들을 좀 묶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대본을 써보니 한 9번 정도 여러분하고 수업을 하게 되면 얼추 마음하고 관련된 한자들을 많이 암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고요. 마음심이 들어가면 우리와 뭐와 관계될까라는 첫 시간입니다. 먼저 마음은 마음을 상징하는 심장을 그림으로 그린 거고요. 가슴이나 우리의 중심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라는 한자가 들어가면 꼭 우리 심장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뇌하고 관련된 한자들을 계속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음이 아프다, 이것은 진짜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우리 뇌에서 그렇게 만드는 거지요. 우리의 감정이 희노애락 애오욕 하는 것처럼 그 감정들에 따라서 한자를 만들게 되는 건 다 마음심을 사용합니다. 여러 가지 주제 파트로 나눠서 제가 수업을 한번 해드릴 텐데요. 오늘은 첫 번째, 우리 마음은 생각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음은 생각이다. 자, 내가 생각을 하면 마음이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생각하시면 좋겠는데요. 마음, 생각. 자, 어떤 자가 있나 한번 쭉 보겠는데요. 생각사, 생각상, 생각념, 생각령, 생각하럭, 생각할류. 다 뭐가 들어갔습니까? 생각이라고 들어가죠. 그럼 생각에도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서 써서 단어가 생겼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사는 다 아시는 한자지만 생각이라는 뜻이고 사라는 발음을 하면서 위에 있는 한자를 밭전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밭전이 아니라 우리 뇌, 두뇌, 정수리 신자를 변형시킨 한자라고 합니다. 우리의 머리 부분과 우리의 심장 부분으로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 생각이 어떻게 하고 있나라고 하는 것들을 사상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쓰죠. 사상이라고 합니다. 또는 머리로 생각하는 것들을 사고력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또는 내가 너무너무 마음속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데 병까지 걸렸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무슨 병이라고 하죠? 그렇죠. 상사병이라고 하죠. 그런 것처럼 상사병 할 때도 이 사자를 쓰게 됩니다. 죽었다가 아닙니다. 생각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사자는 우리의 나의 뇌 모양, 내 심장을 사용해서 쓰는 한자가 됩니다.
두 번째 생각상을 보시면 위에가 서로상, 아래가 마음심인데 이 서로 상자가 들어가서 발음도 하지만 내가 어떤 것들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나갈 때 쓰는 한자입니다. 구체적으로 집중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겼을 거야 라고 구체적으로 내 머리에 생각을 해보는 걸 상상이라고 한다든지, 거짓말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가상이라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직접 구체적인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쓰는 한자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선을 그어서 생각사는 언제 쓰고 생각상은 언제 쓰고 생각념은 언제 쓴다라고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우리의 생각들을 구분해서 생각에도 종류가 있을 거다라고 해서 구분하는 한자들이겠지요. 그래서 생각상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세 번째 생각념이라는 한자인데요. 이제 금자예요. 그러면 이건 어떤 생각이나 될 수 있으면 먼 미래의 생각이 아닌 내 지금 현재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현재의 생각을 내가 직접 여러분한테 말을 해준다 해서 생각념자는 읊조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읊다 라고 해서 읊을념인데, 가령 예를 들면 부처님의 불공을 쭉 읊조리는 걸 우리가 염불한다고 하지요. 그때 이 한자를 씁니다. 생각념자는 단어와 결합할 때 념 발음이 니은이 이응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염불할 때 쓴다든지 네가 다칠까봐 걱정돼 라고 할 때는 어떻게 써요? 그렇죠. 염려가 돼 라고 할 때 염려 이렇게 쓰겠죠. 생각념자는 지금의 나의 마음 상태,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그런 단어들을 쓰고 있는 한자입니다. 자, 생각사, 생각상, 생각념 쉬운 듯 하지만 여기서는 아, 그렇게 쓰고 있고 단어들은 이렇구나 라고 보시고요. 마음심이 들어가면 사람의 심리 상태, 사람의 뇌에 일어나는 행동, 감정 이런 거구나. 꼭 그렇게 유념하시면서 하면 됩니다. 한자라는 것은 다 사람이 필요해서 만든 글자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필요한 것들이 감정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래서 마음 심자 들어가는 한자 엄청 많습니다. 그걸 제가 다 할 수는 없고 많이 쓰는 상용들 한 최소 90자에서 100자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보시면 생각련자인데요. 생각이니까 생각사를 집어넣고 나머지 한자가 호랑이 호자가 남는데 엄연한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이 생각려자의 발음이 어디에서 오냐면 우리 노씨들, 성씨 로씨들 쓸 때 거물로 쓰죠.
여기다가 그룹명까지 써서 쓰는 자에 로자에서 려를 줬다는 게 발음 역할인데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쉽게 좀 설명을 할게요. 생각사가 생각을 주고 누굴 생각했냐 위에 호랑이 호자를 써서 호랑이 짐승이 사람들을 잡아가고 우리를 무섭게 하는구나, 근심거리구나 해서 근심거리 러자로 외우시면 좀 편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깊이 심도 있게 할 때 쓰는데요. 내가 그렇게 할 거라고 한번 고려해 볼게, 걱정한다, 염려해 볼게, 이런 식으로 할 때 쓰는 려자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좀 깊이 할 때 쓰는 한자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또는 내가 생각을 하는데 옆 사람을 해주는 걸 뭐라고 하죠? 그렇죠. 배려해줄게 라고도 할 때 쓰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생각할 억자인데 뒤에 있는 한자가 뜻가 되고 앞에 있는 한자가 마음심이 돼서 내가 상대방의 마음까지 좀 생각해보는 것, 생각을 깊이 하는데 마음심을 한 번 더 했기 때문에 심도 있게 집중적으로 깊이 한다고 생각하고 외우시면 됩니다. 한자에서 똑같은 자를 두 번 쓴다는 것은 강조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억자로 생각하는 내가 계속 깊이 깊이 오랫동안 여러 번 한다고 뜻하기 때문에 저걸 쓰는 한자들은 추억이라고 할 때 많이 씁니다. 해보고 또 해보고, 내가 어렸을 때 이랬지, 우리 엄마랑 이렇게 했지, 내가 옛날에 그 사람과 이렇게 사랑을 했었지, 이런 식으로 추억이라고 쓰고요. 또는 뭔가를 내가 계속 생각해내려고 하는 걸 기억이라고 할 때도 쓰는 한자입니다. 아, 그래서 저렇게 쓰는구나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마음심이 여러 개 들어가면 심도 있게 깊이 있는 생각이다, 이렇게 하고 생각하십시오. 여섯 번째는 생각할 유자라고 하는데요. 마음심이 들어가서 생각이라는 걸 하고 색추자라는 부수가 유발음을 하는데 보통 얘는 오직유라고 많이 알고 있지만 진짜는 생각할 유자입니다. 마음속 깊이 내가 뭔가를 생각하다라고 해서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사유하다라고 하죠. 생각사자에 생각유를 써서 사유라고 하는데 우리 삼국시대의 유산 중에 아주 멋진 부처님상 중에 금동으로 만든 건 우리나라에 있고 목조, 나무로 만든 건 일본에 있는데 그 부처님이 발을 한 다리 딱 올리고 생각하는 장면에 그 석조가 있어요. 그때 이름이 뭐가 되냐면 반가사유상이거든요. 부처님께서 반가, 반쪽 발을 올려놓으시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유라는 말은 생각하다는 뜻이 된다. 이렇게 마음심이 들어가면 생각이라는 뜻이 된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재밌게, 이렇게 쉽게 재밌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자, 1번에서 6번을 배우셨는데 생각사, 생각상, 생각념, 생각려, 생각할억, 생각할류를 배우셨는데요. 제가 어떤 힌트를 드리면 어떤 자에 썼더라 라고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아이들하고 하는 문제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떤 말을 했었냐면요. 현재의 생각은? 그럼 어떤 자가 되죠? 네, 생각 염자가 되는 거죠. 호랑이 때문에 걱정했네? 그러면 어떤 자죠? 네, 생각 려자가 되겠습니다. 깊이 깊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계속 생각하게 되었다. 그러면 어떤 한자죠? 네, 생각할 억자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의 뇌 모양을 그려서 만든 한자는 어떤 거죠? 그렇죠. 생각사가 되겠죠. 이렇게 어떤 한자의 힌트를 줘서 외우신다면 한자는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부터는 한자를 조금 다 설명한 후에 이렇게 설명도 하고요. 제가 맨 마지막에 항상 정리노트 해놓는 거 아시지요? 꼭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눈으로 10초라도 꼭 보시고 암기하시고 금방 영상을 봤어도 기억이 안 나신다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봐서 머리에다가 반복학습을 하신다면, 기억을 하신다면 오랫동안 기억하시고 저와 함께 하시는 동안 한자 박사님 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나요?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편에는 마음심과 관련된 한자들을 꾹 할 건데요. 저와 함께 이런 한자 공부 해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마음심이 들어가면 사람의 심리상태, 사람의 생각과 관련이 되는데요. 오늘은 마음으로 느끼는 기쁨이나 사랑이나 그리고 그리워하는 거에 대해서도 한자를 주제별로 좀 모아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우실 한자는 기쁠열, 경사경, 쾌할쾌, 즐거워할 유, 사랑해, 사랑자, 사모할련, 사모함에서 아주 좀 예쁜 자들을 많이 배우시게 되겠습니다. 천천히 이 한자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이 한자가 쓰는 단어들은 뭐가 있는지 얘기하면서 잠깐만 한자 공부해 볼까요? 첫 번째 기쁠 열자를 보시면 마음으로 기뻐한다는 벌써 해결이 됐고 뒤에 있는 한자는 열발음도 되지만 원래는 바꿀 태라는 원자입니다. 아주 기뻐하는 사람을 뜻하는데 여기에 맏형자가 보이죠? 위에 있는 여덟 팔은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제가 본 책 중에서 좀 눈에 혹 들어오는 게 너무너무 기뻐서 형이 웃었다. 그랬더니 팔자주름이 활짝 펼쳐졌다 해서 이 팔자를 해석했는데 마음에 쏙 와닿아서 오랫동안 기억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형이 웃었다, 기뻤다, 팔자주름이다 이렇게 좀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경사경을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눈여겨보실 건 일단 경사는 좋은 일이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위에다가 사슴록자 분위기를 주고요. 마음심 오고 걸어가다가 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는 한자를 보시면 좋은 일 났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은 뭐 드리고 싶나요? 축하한다고 선물 드리고 싶겠죠? 그래서 윗부분에 사슴록자 같이 좋은 경사가 났을 때 중국에서는 사슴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아주 신령스러운 짐승이었다고 해요. 그럼 마음을 다해서 직접 걸어가서 줬다는 뜻으로 천천히 하나씩 부수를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사슴, 마음, 걸어가다 해서 경사났네 할 때 쓰고요. 단어 보시면 경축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할 때 쓰는 경축이라든지 경사났다든지 이렇게 쓸 때 쓰는 한자가 되겠네요. 자, 선물 받으면 정말 기분 좋죠? 네, 옛날에 저렇게 사슴을 줬다고 하네요. 세 번째 쾌할 쾌자는 쾌자에 그대로 발음 할자만 지어서 쓰는데요. 아주 마음이 트이고 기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는데요. 마음 상태고 뒷부분에 있는 한자는 터질 쾌입니다. 터졌다는 표현을 약간 더 해석을 하면 확 트이다. 내가 마음을 꽁 하고 삐져있지 않고 마음을 다 열어놓다라는 뜻이어서 기분이 좋다는 뜻인데요. 여러분 기분 좋다 하면 단어 뭐 생각나나요? 이 쾌자를 집어넣어서 상쾌가 좀 생각나지 않나요? 또는 엄청나게 활발한 사람을 쾌활하다 할 때도 이걸 쓰겠죠.
또는 쾌활하다, 이렇게 상쾌하다 이런 뜻인데 앞에다가 아니야 라고 집어넣으면 불쾌하다 할 때도 쓸 수 있겠고요. 우리 흔히 어떤 광고에서 유쾌, 상쾌, 통쾌 이런 말이 있었는데 상쾌하다, 통쾌하다도 한자입니다. 자막 처리로 제가 다 해드릴 텐데 상쾌하다, 통쾌하다, 유쾌하다, 불쾌하다 많이 쓰는 단어고요. 이 자는 앞에 마음심이 아닌 물수변 들어갔을 때 여러분이 많이 혼동합니다. 결정하다, 결단할 결자가 됐어요. 되겠죠? 그래서 좀 주의를 좀 하시고요. 네 번째, 즐거워할 유자를 보시는데 마음심이고 뒤에 있는 한자가 유자인데요. 무슨 유자냐면 어떤 배 모양이에요. 배 모양. 여러 가지 설이 있어서 천천히 설명을 하는데 원래 급수 시험을 보면 얘만 보면 그러할 유라고 합니다. 그러할 유. 근데 정말 옛날 부수 중에 하나여서 거룻배 유자입니다. 배 모양인데 어떻게 그러냐면 이쪽에 있는 한자가 달월처럼 보이지만 달월을 잠깐만 보세요. 달월을 이렇게 쓰게 되면 배주자하고 같이 봅니다. 한자는. 그래서 이 자를 배주로 보면서 얘를 배고요. 배가 지나가면 물결이 생기니까 물을 쳐서 거룻배 유자예요. 그래서 언제 많이 쓰냐면 보낼 수 같은 한자 있죠. 앞에 수레차 붙은 거 그럴 때 많이 쓰는 한자인데 여기에서도 그 발음을 그대로 쓰고요. 또는 통상 사람들이 유씨들 쓸 때 그 유가 헷갈려서 얘를 인월도 유라고 부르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는 들립자를 사람인으로 보고 달월을 그냥 달월로 보고 얘를 반드시 칼도로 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인, 월, 도, 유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거룻배유나 그랄유를 못 외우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쓰기도 하니까 여기서 중요한 말은 얘 들어가면 유다. 이거 하나 아시고요. 앞에다 마음심 집어넣어서 즐거운 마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즐겁다 유라고 하시는데 만약에 마음심이 아래다가 이렇게 써도 유자가 되죠. 더욱 유자인데 저렇게 마음심을 아래로 쓸 때는 사람 이름 쓸 때 많이 씁니다. 중국의 문장가 한유라든지 이런 사람 쓸 때 쓰는 한자입니다. 아래다 마음심 쓰면 인명자로 쓰고요. 앞에 있는 한자를 쓰면 즐거워할 유로 합니다. 지금 1번, 2번, 3번, 4번 잘 보시면 정말 기분이 좋은 한자들이죠. 기쁘고 경산하고 유쾌하고 즐겁고. 그 다음 여기도 사랑해 엄청나게 많이 쓰는 한자죠. 사랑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해가 아니라 애 발음을 보셔야 되는데요. 위에다가 쓴 건 무슨 자가 되냐면 손이고요. 심장이고요. 걸어가답니다. 이거를 어떤 책을 봤더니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엄마로 해석을 하는데요. 손으로 보자기를 싸는데 이 심장 가운데에다 푹 싸고 아이를 안고 가는 엄마입니다. 보자기 이렇게 싸고 우리 그 아이 분만하고 집으로 돌아올 때 속싸개 겉싸개에서 보낭에 다 싸가지고 오는 엄마 모습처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가슴속에 푹 묻고 있는 모습을 사랑애라는 한자를 써서 우리가 이 애자가 들어가서 안 좋은 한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애정, 서로 좋아한다고 한다든지 여기에서 뭐 서로 너무 그리워하면 뭐 연모한다고 하는 것처럼 서로 사랑한다는 표현을 써서 애정 표현을 한다든지 연애를 한다든지 애자가 많이 있겠지요. 그래서 사랑애는 우리가 정말 흔히 영어로 러브, 좋아한다는 뜻인데 가슴속에 푹 품고 있는 엄마처럼 내 가슴에 품고 산다는 표현으로 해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clears throat> 사랑자를 보시는데요. 마음으로 당연히 사랑하는데 위에 있는 한자가 발음인 거 아시죠? 이것자인데 저 한자는 풀들이 막 자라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린 겁니다. 풀들이 막 쑥쑥 자라는 거니까 자라난다는 말이어서 내 마음속에서 항상 자라고 있는 좋은 감정이라는 자자여서 이 자가 들어갈 때 유명한 자는 불교에서 자비라고 할 때 쓰는 자자죠. 슬플 비, 저 연민처럼 사랑해주고 애처로워주는 자비라는 마음이라든지 또는 남의 엄마를 높여 부를 때 뭐라고 하지요? 네, 자당이라고 하죠. 집당자 써서 그때도 사랑자자를 씁니다. 마음속에서 늘 풀 자라듯이 꿈틀거리고 항상 뭔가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사랑이 꿈틀거리는 자자입니다. 사모할 연 볼까요? 이 사모할 연하고 사모할 모는 둘이 세트인데요. 연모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다 어떤 자가 들어가죠? 그렇죠. <coughs> 마음심이 들어가는데요. 위에 있는 한자는 말, 이을, 연이라는 한자입니다. 말, 이을, 연. 자, 잘 보세요. 말씀원에다가 실사 두 개를 썼으니까 말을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라고 해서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사극을 보면 사랑합니다 라고 표현 안 하고 뭐라고 표현하죠? 그렇죠. 연모합니다 라고 표현하죠. 그때처럼 말을 계속 쉬지 않고 하고 있는 건 마음속에서 계속 생각나는 사람을 사랑한다, 연모한다 라고 해서 우리가 연애한다 할 때 연애 이렇게 쓰는 한자가 되겠네요. 또 그리워한다 할 때 연모하다, 연애하다. 그런데 사랑이 실패하게 되면 뭐라고 하죠? 실현당했다 할 때는 이걸로 실현, 이를 실자 쓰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사모할 모자를 보시면 없을 막자의 마음심인데 내 눈에서 보이지 않았는데도 더 생각하고 더 생각나는 사람. 우리 유명한 대중가요 가사 중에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다고 하는 대사 있는 거 있죠. 노래 가사. 자, 보고 있는데도 또 보고 싶다는 건 얼마나 좋아서 그런 표현을 쓰겠습니까? 그런데 그 보고 싶은 사람이 안 보여요. 얼마나 또 보고 싶겠어요. 생각이 나고 잠도 안 오고. 자, 그래서 사모할 모자는 그런 감정 상태여서 사모하다, 연모하다, 추모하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오늘 배우신 한자는 기쁠열, 경사경, 쾌할쾌, 즐거워할 유, 사랑해, 사랑자, 사모할련, 사모할 모자를 배우셨는데요. 자, 저번 시간처럼 제가 한번 문제를 내겠으니 여러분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자, 어떤 자를 설명하는 말인지 보세요. 사슴을 갖다 줬다 라고 하면 그렇죠. 경사경자겠지요. 마음속에서 풀이 자라듯이 계속 자라나는 마음은 제가 뭐라고 해석을 했나요? 기억하십니까? 그렇죠. 사랑 자자가 있었지요. 또 하나, 엄마가 푹 품고 오는 마음처럼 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좋은 마음은 네, 사랑 애자였죠. 조금 어려울 수 있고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이 다음 이 문제는 형이 웃었다. 그러면 무슨 자였죠? 네, 기쁠 열자를 했죠. 형이 팔자주름이 드러나게 웃었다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은데 안 보여서 더 사랑하는 감정은 뭐였죠? 네, 이거였죠. 사모할 모자. 어때요? 다 맞추셨나요? 그러면 충분하게 제 영상을 시청에 집중하셨습니다. 오늘 배우신 한자는 제가 맨 마지막에 다시 자막 처리처럼 시험 문제를 둘 테니까 눈으로 한번 다시 풀어보시면 정말 완벽하게 수강하신 겁니다. 이런 영상 유익하셨나요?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저랑 이런 공부 한번 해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